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에서 엑셀을 검색하지 마세요. 저자 강사 이재영입니다. 자, 벌써 챕터 오 영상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챕터 오는 제가 정말 제일 심혈을 기울여서 쓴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어, 정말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완벽하게 숙지하시면 엑셀에서 못하는 게 없더라고 정말 당당하게 얘기 드릴 수 있는 만큼 정말 엑셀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엑셀은 횡단보도라고 설명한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해당 미션을 해결하셔야지만 어, 정확하게 여러분들 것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미션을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메일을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 팀장입니다. 박사님, 이번에 우리 회사에서 임직원 자기 개발 및 업무 능률 향상을 목적으로 엑셀 클래스를 오픈한 거 알고 있죠? 자, 회사에서 비용을 좀 지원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먼저 신청 인원들이 납부해야 하는 수강료를 정리해야 해요. 많이 바쁘겠지만 오늘 퇴근 전까지 부탁합니다. 자, 이런 미션이 왔고, 그래서 우리는 그 자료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료를 볼게요. 지금 자료를 보면 왼쪽에는 그 수강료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인율, 레벨에 해당하는 수강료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뭐 회원번호, 수강생, 성별, 강사, 그 다음에 레벨, 할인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 수강생들이 레벨과 그리고 할인율에 선택한 부분에 맞춰서 수강료가 얼마인지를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챕터 오에서 배운 내용이 횡단보도에 관련된 내용이 인덱스 함수와 그리고 오프셋 함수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우리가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물론 두 개 다 현재 상황에서 사용할 수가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기서는 인덱스를 쓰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자, 그 이유는 우리가 지금 가져와야 될 데이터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나요? 즉 무슨 말이냐면 수강료를 가져와야 됩니다. 즉 수강료라고 하는 건 이런 식으로 이미 정해져 있죠. 여기에 숫자들 중에 하나가 이 부분에 나오게 되면 되는 상황입니다. 이해가 되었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상황에 맞게 어떤 함수를 쓰면 더 효율적인지 이런 부분도 판단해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엑셀은 정답이 없습니다. 여기서 오프셋이 사용하시는 게 더 편하다라고 하시면 오프셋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인덱스라는 함수가 더 효율적이다 이런 것들을 제안해 드리는 것 뿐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먼저 할인된 수강료 부분에 인덱스라는 함수를 넣어 볼게요.
index 탭. 자, 그리고 인덱스의 첫 번째 인수는 출력할 범위입니다. 즉 가져와야 될 데이터가 있는 범위가 선택이 돼야 되죠. 자, 가져와야 될 데이터 범위는 왼쪽에 나와 있는 표에서 가져오면 되는데 여기서도 제가 강조를 했었죠. 범위를 전체를 선택해도 틀린 건 아닌데 굳이 이 왼쪽에 있는 것과 위쪽에 있는 머리글 부분이 이 부분에 나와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여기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 잘못 가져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을 올리기 위해서는 수강료 부분만 선택하는 게 가장 베스트 하겠죠. 이 숫자들 중에 하나가 나오면 되니까요. 이해되었을 거라 생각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범위니까 절대참조 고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콤마를 찍고, 자, 두 번째 인수는 내가 선택한 출력한 범위 왼쪽 상단 셀을 기준으로 아래로 몇 칸 내려올지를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아래로 내려오는 걸 결정하는 역할이 할인율이죠. 이 할인율에 맞게 몇 칸 내려올지가 결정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가져와야 될 할인율이 다 다른 상황이죠. 즉 할인율에 맞게 위아래가 결정이 돼야 돼서 우리는 여기서 매치 함수를 이용해야 되는구나 라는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인수에 매치 함수를 넣고, 자, 매치 함수는 총 세 개의 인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인수는 찾을 값, 브이룩업의 첫 번째 인수랑 같다라고 했죠. 자, 우리는 할인율에 맞춰서 몇 번 내려갈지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인수는 오른쪽 자료에 있는 할인율이 찾을 값이 되어야 되고, 콤마를 찍고 찾을 범위는 또 왼쪽 표에 있는 왼쪽의 머리글에서 찾아와야 되겠죠. 이 값이 이 범위에 몇 번째 있는지에 따라서 위아래가 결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범위여서 에프 사 해주시고 콤마를 찍고 세 번째 인수는 정확히 일치 하겠다는 뜻인 영을 넣고 가로를 닫으면 두 번째 인수가 마무리가 되고요. 그래서 콤마까지 찍어줄게요. 자, 그러면 현재 상황은 출력한 범위에서 내가 선택한 할인율에 맞춰서 왼쪽 상단 셀에서 위아래가 결정이 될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걸 결정하는 게 인덱스의 세 번째 인수죠. 자, 그런데 좌우를 결정하는 부분도 레벨에 맞춰서 움직여야 되고, 레벨도 입력한 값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또 한 번의 매치 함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매치 함수의 첫 번째 인수도 앞에 했었던 것처럼 찾을 값이니까 우리는 오른쪽 자료에 있는 레벨에서 찾아줘야 되겠죠. 그리고 콤마를 찍고 찾을 범위는 왼쪽 표의 머리글이 될 거고요. 그리고 범위여서 에프 사가 들어가야 되고 콤마를 찍고 정확해치의 뜻인 영을 넣고 가로를 닫으면 세 번째 인수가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인덱스 함수에 해당하는 가로를 한 번 더 닫아줘야지만 정확하게 함수 입력이 끝이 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엔터를 해보면 A레벨에 해당하는 십 퍼센트 할인율은 구만 원이다. 정확하게 가져왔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도 단축키 스킬을 이용해서 완성하거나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완성했었을 때 모든 부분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되고, 하나만 더 확인해 볼게요. 자, B레벨의 십오 퍼센트는 십 점 이래요. B레벨의 십오 퍼센트는 십 점 이. 정확하게 가져온 게 확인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들 index offset 이 두 개의 함수가 엑셀의 구조에 정확하게 떨어지는 함수라고 제가 책에서도 얘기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엑셀에서 만들고 싶은 모든 것들을 다 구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미션 해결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설명드렸던 횡단보도 논리 있죠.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함수의 개념을 완벽하게 숙지하시는 게 다시 한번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챕터 오의 퇴근 첫 번째 미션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듀윌.